안녕하세요, 꽃님들. 금란의 정원의 금란입니다. 와, 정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내, 쏟아져 내리고 있네요. 날씨가 너무 습하고 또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정말 전체적으로 식물들도 처지는 것 같고 <laughs> 식물 관리하기가 정말 만만치 않은 올 여름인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오늘 준비한 식물은 제가 가장 많이 키우기도 하고 또 애정도 많이 갖고 있는 카랑코에 칼란디바들이에요. 여름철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관리하면 될지. 지금 카랑코에 같은 경우는 통풍 조건이 안 좋게 되면 이렇게 지금 요 아이 보이시죠? 이렇게 하얗게 지금 점들이 보이실 거예요. 지금 솜깍지벌레처럼 올라와져 있고, 또 카랑코에 특성상 이렇게 흰가루병이 잘 생겨요. 이렇게 끝에 보시면 잘 보이시죠? 이게 손으로 이제 문지르게 되면 바스라져서 이제 떨어지게 되고, 이제 이런 부분들 관리하는 방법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카랑코에 같은 경우는 거의 병충해가 없었는데 올해 날씨가 너무 습해서인지 저렇게 흰가루병하고 그 다음에 솜깍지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분갈이하는 작업하고, 어, 이렇게 습한 날씨, 그리고 비가 너무 많이 올 때는 어떻게 더 관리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 잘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키가 작은 아이들은 제가 지금 사무실 밖에서 내놓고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이쪽에 이제 토분에 분갈이 돼서 이제 키가 좀 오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이런 녀석들은 지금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대부분 제가 키우는 거는 이렇게 외목대로 주로 이렇게 뭐 좀 약간 휘어졌거나 뭐 올곧거나 뭐 이런 형태로 여러, 여러 가지 다목대거나, 이 아이는 지난번에 <laughs> 빨강하고 흰색하고 노랑을 접목했던 그런 카랑코에였고요. 이런 부분들 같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우, 날씨가 정말 정말 습하네요. 지금 에어컨을 몇 개를 틀었는데도 집안에 습기가 좀 안 가시는 것 같아요. 우리 꽃님들한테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잠시 뒤에 뵐게요. 뿅! 자, 꽃님들 제가 몇 가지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사무실에서 들고 온 카랑코에 칼란디바 살목이들이에요. 오늘 올해 아마 이 년 차쯤 되었을 거예요. 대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제가 다 외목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줄기가 조금 얇은 아이도 있고 또 줄기가 굉장히 굵어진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 똑같은 시기에 삽목을 해도 어, 유난히 성장 발육이 좋고 또 이제 키가 쭉쭉 자라고 이런 아이들이 있는가 반면 키가 또 유난히 작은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다 똑같은 환경에서 키워도 다 틀려요. <laughs> 왜 우리 이제 외목대로 키우는 걸 좋아해서 이제 지금 외목대 작업을 좀 많이 했는데요. 제가 올 여름 비가 폭우가 쏟아지면서 가장 많이 했던 작업 중에 하나가 어, 아랫잎 따는 거하고 잎장 정리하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바깥에 같은 경우는 사실상 베란다라든가 이렇게 거실 실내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환기라든가 뭐 통풍이라든가 햇빛 조건, 바람 조건, 또 그냥 빗물 먹는 조건 이런 게 월등히 우수하지만 어, 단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잎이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밀식된 것처럼 이렇게 돼 있다면 아무리 외부에 있더라도 이 아이들이 통풍에 문제가 생기고 서로 이제 맞닿는 부분에는 이제 원활한 통풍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무르거나 이제 이런 병충, 병충해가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대체적으로 외부에 키우는 식물들은 큰 병충해에 시달리진 않아요. 문제는 뭐냐면 집에서 키우는 식물들이 이렇게 베란다를 이십사 시간 저 같은 경우는 활짝 열어놓고 있는데도 저렇게 흰가루병이 생기거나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어, 지금 사무실에서 키우는 지금 카랑코에 칼란디바 같은 경우는 제가 손질 작업을 한번 했습니다. 정말 어, 몇 통을 떼냈어요. 몇 통을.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 외목대로 쭉 올곧게 자라고 있죠. 짠, 보여드릴게요. 줄기도 굉장히 굵게 지금 잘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 이제 분갈이 하는 작업 보여드릴 건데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곁가지로 올라오는 요런 줄기들이 있으실 거예요. 요런 거는 어, 저는 다 떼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외목대로 만든다고 여러 번 자르고 막 곁가지라든가 잎을 딴 자국들이 쭉 보이시죠? 자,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삽목을 꽂아줬고 올해로 이제 만 일 년이 조금 지난 이제 이 년차 접어드는 삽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작업들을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하셔야 되세요. 어우, 저는 외목대가 참 안 만들어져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목대가 굵어지나요? 이렇게 하시는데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주셔야 된다는 거. 제가 분갈이 영상을 여기다 띡 하고 띄워드릴게요, 꽃님들. 항상 화분 분갈이 하실 때 여기를 막 툭툭 치셔도 되는데 저는 식물이 스트레스 받는 게 싫어서 어, 살짝 옆으로 눕힌 다음에 젓가락 같은 경우로 이렇게 꼽아서 안으로, 아유 이거 부러졌어요. 자, 눌러서 안으로 살짝 이렇게 천천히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를 잡아서 살짝 빼시면 쏙 빠진답니다. 저는 배수층을 스티로폼을 씁니다. 여러 번 보셔서 아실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카랑코에 역시도 어, 뿌리새가 막 깊게 들어가는 식물은 아니에요. 뿌리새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분갈이 하실 때는 기존에 들어간 흙이라든가 뿌리를 어느 정도 적당히 털어주셔야 되세요, 여러분들. 그래야 새로운 흙하고 새 화분에 적응할 때 뿌리가 잘 활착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잔뿌리 밑에 부분 나 있다 어느 정도 잘라줘도 카랑코에는 성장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짠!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새가 이렇답니다. 그리고 외목대로 튼튼하게 쫙 잘 뻗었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얘는 한쪽에 놓고요. 그 다음에 분갈이를 해줄 텐데, 제가 꽃님들 항상 보여드리는데 화분 밑에 저는 깔망 쓰지 않고 배수층으로 이렇게 스티로폼 소분해서 한 겹 정도 이렇게 얇게 깔아줍니다. 깔아줘서 배수층을 만들어 쓰고요. 마사하고 상토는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 정도 섞어서 이렇게 사용하고, 흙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것도 띵 하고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흙은 한아름 상토하고 갑준의 상토 두 가지 섞어서 쓰고 있어요. 흙은 제가 미리 배합을 해놨고요. 다 넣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토분 문의도 굉장히 많으셨는데요. 토분 구입하는 거는 제가 항상 설명 더보기란에 링크를 항상 남겨드려요. <laughs> 유튜브 보고서 토분 구입한다고 연락들 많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꽃님들. 그리고 중심부 말고 가장자리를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서 이 아이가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식물도 흔들리지 않고 예쁘게 분갈이를 하실 수가 있답니다. 예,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외목대로 올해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한 십칠 센티미터, 뭐 화분 높이까지 하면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겠지만, 어, 올 겨울 지나고 꼬마 만들고 하게 되면 굉장히 근사하게 아마 변신을 하게 될 겁니다. 육 개월 안쪽에 흙이면 새 흙하고 섞어서 이렇게 재활용해서 좀 쓰는 편이고요. 흙 상태가 너무 안 좋거나 오래되었다면, 음, 삽목용으로 쓰거나 아니면 버리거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티로폼까지 밑에 부분 화분 모양으로 완전히 빵틀처럼 딱 집어냈죠. <laughs> 이런 경우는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답니다. 자, 이 아이도 역시나 뿌리하고 흙하고 좀 털어서 분갈이를 해볼게요. 어, 색깔이 있는 카랑코에나 칼란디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잎 끝에 붉은 빛이나 뭐 주황빛처럼 약간 색이 돈답니다. 이런 거는 유색인 경우에 꽃 색깔이. 네, 마찬가지로 이 아이도 배수층 이렇게 스티로폼 소분해서 자, 흙을 앞에서 넣어보겠습니다. 흙을 채워줄게요.
아, 지난번에 저희 동네에 사시는 꽃님 중에서 어, 화원에서 멋진 녹호수를 한 그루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십만 원을 주셨대요. 대품으로 멋진 아이를 구입을 하셨는데 집에서 분갈이를 하시고 싶어서 열어보니까 뭐 모든 화원이 다 그렇지는 않을 텐데 정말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가능하면 분갈이는, 어, 화원에서 분갈이 돼 있는 화초를 사는 것보다는 직접 집으로 갖고 와서 식물 상태 뿌리라든가 이런 것도 좀 확인하시고 집에서 분갈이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밑에 보니까 기존에 살았던 막 플라스틱 포트분이 막 나무 뿌리에 막 다 꽉 끼어 있어서, 어, 분갈이 몸살도 너무 심하고 막 잎도 노랗게 떨어지고 뭐 이렇더라고요. 그리고 가장자리 한번 지그시 눌러서 고정을 시켜줄게요. 자, 끝났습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이렇게 두 아이 짠! <laughs> 분갈이는 이렇게 쉽게 끝나고요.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제가 이번 장마 기간에 가장 많이 했던 작업이 아랫 잎장 따기하고 곁가지 정리하는 거였어요. 물론 외목대로 만들어서 제가 외목대로 키우려고 그렇게 했던 부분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통풍이고 또 이런 개체수들끼리 잎끼리 서로 부딪혀서, 어, 성장을 좀 서로 방해하거나 통풍 관리가 잘 안 돼서 병충해 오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잎을 많이 따줍니다. 네. 이렇게 잎을 따주게 되면 카랑코에는 특징상 또 위로 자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다른 식물도 마찬가지지만 키가 점점 자라게 되겠죠. 그러니까 요 작업을 조금 많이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우리 꽃님들도. 역시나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조그마한 줄기들은 다 떼줄 거예요. 네. 그리고 잎도 수북하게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이런 것도 떼줄 겁니다. 어, 지금 가을, 늦가을부터 이제 초겨울 사이에 이제 이 아이들이 다시 또 이제 꽃봉오리 만드는 작업을 할 텐데요. 지금 꽃봉오리 만드는 작업 전에 지난번에 접목했던 작업을 대체적으로 해볼 생각이에요. 지금 지난번 접목 영상 띄워드린 이후에 접목하기 영상으로 띵 띄워드릴게요. <laughs> 띄워드린 이후에 또 몇 그루를 더 접목을 해놨거든요. 지금 어떤 줄기는 약간 시들한 줄기도 있고 대체적으로 제가 볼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성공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지난번에 빨강색 외목대를 자랑했던 아이인데요. 꽃님들도 제 거 지난 영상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제가 나중에, 어, 전체적으로 사진컷 한번 띄워드릴게요. 지금 꽃대 자르고 나서 지금 새로운 줄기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빨간 꽃이 이제 이 차 개화한 <laughs> 모습인데요. 이 아이는. 자, 이 차 개화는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풍성하게 피진 않아요, 꽃님들. 왜냐면 일 차 개화에 온 힘을 쏟아서 꽃을 피워냈기 때문에 바로 또 이 차 개화로 올라오는 꽃들한테도 일 차 개화 때처럼 풍성하게 올라오진 않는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중뿌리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공중뿌리는 가능하면 다 떼주세요, 꽃님들. 보이는 즉시 제가 이 아이도 보면은 공중뿌리가 여기 부분에 굉장히 많이 생겼죠. 일 차적으로 한번 제거를 했는데도 또 생겨요. 그래서 사실은 줄기 줄기마다 공중뿌리가 생겼다면 다육화하기 때문에 공중뿌리가 굉장히 쉽게 잘 발달하거든요. 네, 이렇게 해갖고 털어주시고 잎장도 정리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자, 하얀색 칼란디바였어요. 굉장히 예쁜 꽃을 잘 올렸던 아이고요. 지금 곁가지도 굉장히 많이 줄, 새로운 줄기들도 많이 올라왔거든요. 역시나 노란 잎들이 많이 생겼죠. 이런 거 따줘서 녀석이 크는데 지장이 없도록 잎 정리와 줄기를 정리해 주시면 좋답니다. 자, 토분이 전체적으로 다 말라 있거든요, 꽃님들. 제가 이십사 시간 베란다를 개방하는 이유도 있긴 한데 지금 비 오는 시기에는 물을 완전 흠뻑 주는 것보다는 정말 소량으로 주시는 게 좋으세요. 안 그러면 토분에 곰팡이도 생기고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비 올 때는 잘 관리를 해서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 네, 잎장 정리는 이 정도만 해줄게요. 단촐해졌지만 그래도 시원한 느낌은 있네요, 저는. 또 흰색 칼란디바인데요. 잎을 만져보면 탱탱해요. 전체적으로 수분은 잘 머금고 있고 새로운 줄기도 쭉쭉 잘 올라와져 있거든요. 노란 잎도 발생을 하고 이런 것들은 좀 떼주고 통풍이 잘 되도록. 지금 밖에서 키우는 화초는 정말 걱정이 하나도 안 되는데 집에서 크는 애들이 이렇게 지금 흰가루병도 생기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게 제일 걱정이랍니다. 병충해 생기면 저는 물론 뭐 자연적으로 뭐 천연 살충제 만드셔서 쓰시는 것도 좋은데 시중에 약품들이 잘 나와 있거든요. 빠르게 대처를 해서 빨리 박멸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꼭 천연 살충제가 아니어도 어, 해충이 보인다, 벌레가 생겼다 그러면 빠른 시간에 빨리 방제를 해서 다른 화초를, 화초한테 옮기는 거를 미리 방지를 해주시는 게 더 좋답니다. 그래야 어, 예. 칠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장신 칼란디바예요. 저희 집에서 가장 늦게까지 꽃대를 보여줬었고, 지금 이 아이 지금 흰색으로 하나 딱 올라왔죠? <laughs> 이 차 개화한 줄기에서 올라온 아이예요. 이렇게 줄기가 쭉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줄기들 버리시지 마시고 잎장 정리해서 또 삽목하면은 또 키울 수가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랑코에 칼란디바처럼 삽목이 잘 되는 식물이 또 없으니까 버리면 또 아깝잖아요. 이 정도 줄기 키우는 것까지도 이렇게 심어주시면, 엄마 옆에 심어주면 또 금방 또 잘 살기 때문에 얘는 너무 여려서 그냥 둘게요. 이건 꽃대 잘렸던 아이인데 또 이 겹까지 요 사이에서 새로운 잎이 이렇게 솟아나고 있어요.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그님들. 예. 작은 꽃대도 이렇게 콕 집어 놓으시면 죽지 않고 산답니다. 이 녀석 꽃대 자른 지가 굉장히 오래된데 아직까지 살아있네요. 이 아이도 지금 꽃대 잘랐다는 건데 잎은 짱짱하고 뿌리는 내리진 않았네요. 다시 꼽아놓도록 할게요. 아, 댓글 중에 또 그런 댓글도 많으셨어요. 금란의 정원님 키우는 칼란디바 카랑코 애들은 어쩜 이렇게 튼튼하고 <laughs> 목대가 굵은가요? 이러는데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이게 막 콩나물처럼 쑥쑥 자라는 <laughs> 식물들이 아니에요. 어, 첫 해에는 작답니다. 첫 해에는 요 정도 포트분에서 지금 뭐 십 센티미터 내로 삽목해두면 요 정도로 크게 된답니다. 그리고 이 년차 정도 접어든다 그러면 요 정도 되세요. 좀 전에 분갈이했던 뭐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내로 나오고요. 이제 삼 년차쯤 접어들게 된다 하면 이제 키가 최소한 이제 사십 센티미터 이상은 나오게 돼요. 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천천히 지켜봐야 돼요. 그 외목대 만드는 것도 하루아침에 뚝딱 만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키가 자란 다음에 잘라주셔도 되시고요. 어느 정도 키가 조금만 컸다 하면 밑에 순부터 곁까지 정리하면서 올라와도 되고, 그거는 취향대로 만드시면 되세요. 이 아이는 노란색인데 지금 새로운 곁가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막 잎이 노랗게 막 말라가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 떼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에 막 새로운 줄기가 또 올라오고, 역시나 밑에 잎을 좀 따서 그냥 엄마 옆에 이렇게 푹 꽂아줄게요. <laughs> 그러면 또 금방 산답니다. 꽃대는 이렇게 따면 이렇습니다. 시든 꽃대는. 그리고 시든 꽃대의 상단 부분을 이렇게 자르시고 남아있는 요 밑에 꽃대 밑부분 요것도 꽂아주시면 여기서 또 새로운 줄기가 올라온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체수가 너무 많아서 그렇게까지는 하진 않는데요. 아, 난 개체수가 너무 없어 이러신 경우에는 한번 해보시면 하세요. 재미 삼아서. <laughs> 재미 삼아서. 장... 자, 오늘 제일 문제가 되는 아이예요. 지금 자, 보여드릴게요, 꽃님들. 보면은 잎에 보면 하얗게 듬성듬성 앉아있죠? 이렇게 흰가루병이 생겼어요. 이게 지난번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줄기에다 지금 접목을 해놨는데 요 뒤에 요 줄기는 제가 접목 작업하면서 이제 줄기를 꺾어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 꺾어졌던 줄기는 지금 약간 시들시들해요. 지금 보니까 원줄기는 아마 사는 것 같고 새로 들어간 줄기는 아마 죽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세 개의 줄기는 원래의 줄기와 접목해둔 줄기 다 모두 다 짱짱하게 지금 살아있어요. 다 잎을 만져보면 탱글탱글하답니다. 어, 제가 지금 물티슈를 안 갖고 왔는데 잠깐만 물티슈 갖고 와서 다시 이어서 촬영해 드릴게요. 자, 꽃님들, 우리 시중에 파는 그냥 흔한 물티슈예요. 이걸로 이제 닦아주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좀 귀찮고 번거롭지만 요거는 꼭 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이 병든 줄기에서 떼어난 잎은 다른 거하고 섞이지 않도록 잘 모아놨다가 따로 폐기 처분을 하세요. 안 그러면 다른 식물한테 옮아, 옮아버리기 때문에 네, 필요 없는 잎은 약간 좀 정리해주고, 그리고 잎이 좀 심하게 상했다 이런 것도 좀 떼서 버려주세요. 괜찮거든요. 카랑코에 칼란디바 종류는 잎 한두 장 떨어진다고 해서 죽거나 큰일이 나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좀 떼서 잎을 좀 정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잎을 닦아주셔도 되는데 잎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이렇게 보시면 그냥 떼서 버리세요. 미련 없이 버리시고, 이 흰가루병 특징이 새로 돋는 요 새순 끝부분에 생겨갖고 이 끝을 다 바스러지게 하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거 몇 년 만에 한번 지금 올해 생긴 것 같아요. 지금 대품 흰색 카랑코에도 제가 잎하고 줄기를 많이 쳐냈어요. 키가 제가 볼 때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줄어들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많이 쳐냈답니다. 하지만 특징이 카랑코에 뒷면에는, 잎 뒷면에는 안 생기고요. 표면에 생겨요. 윗부분에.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게 날씨가 너무 습해서 더 그렇거든요. 통풍이 안 돼, 안 좋거나 지금 이 아이들 살아가는 조건이 안 좋을 때 이런 질병이 해충이 잘 생긴답니다. 자, 꽃님들 오늘 간단하게 뭐 두 개 정도 이렇게 분갈이도 하고, 이제 장마철에 잎이라든가 곁가지 제거하고 잔뿌리도 제거해서 공중뿌리 나오지 않도록 빨리빨리 조치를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 흰가루병이 생긴다면 시중에 파는, 어, 약재상 가셔서 흰가루병, 음, 제거하는 약재를 뿌리셔서 빨리 제거를 해주시고요.
어, 간혹 진딧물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시고, 진딧물 같은 경우는 어, 오백 밀리리터 정도, 오백 밀리리터나 일 리터 정도 물에다가 우리 펌프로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짜주셔갖고 그 물 희석하셔서 분무를 해주셔서 진딧물을 퇴치하는 방법이 또 있으시고요. 그 사실상 저는 식물에다 직접 뿌리는 걸 별로 선호하지는 않아서 조금 전에처럼 병충해가 생겼다, 잎이 좀 건강하지 않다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빨리빨리 정리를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잎 끝에 흰가루병이 생겼다 그러면 빨리 잎을 닦아주시거나 그 끝부분이 지금 병충해가 너무 심하다 그러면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그렇게 이제 상한 잎이라든가 줄기 같은 경우는 회생을 하더라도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는 확률이 그닥 높지가 않고 또 건강하게 튼튼한 또 줄기로서 견뎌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차라리 상한 줄기는 빨리 잘라서 새로운 줄기가 돋도록 하는 게 더욱더 좋답니다. 장마철에 식물 관리 조금 더 빨리 잘 대처해 주시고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외목대로 키워도 예쁘고 다목대로 여러 줄기로 키워도 예쁜 카랑코에 칼란디바였어요. 분갈이도 생각보다 굉장히 쉽죠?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잘 관리하며 예쁜 꽃을 키울 수가 있답니다. 지금 꽃이 없고 지금 푸르른 잎들만 있지만 가을이 지나고 이제 겨울이 되게 되면 또 이쪽에서 이제 새로운 꽃불들을 이제 또 한없이 만들어낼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여름이라고 식태기가 왔어요, 너무 힘들어요, 더워요, <laughs> 처져요 이렇게만 하시지 마시고 또 예쁜 식물도 이럴 때일수록 더 잘 관리해서 건강한 여름 잘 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렇게 삼 종 세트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 꽃님들 오늘도 언제나처럼 행복한 꽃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